안녕하세요. 가천대 길병원 피부과에 있는 백진옥이라고 합니다. 네. 방사선을 조사 받으셨던 부위의 평소 관리는요, 약해져 있는 피부이기 때문에 자극을 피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긁거나 문지르시는 거나 아니면 너무 뜨거운 찜질, 차가운 찜질 이런 것도 다 피해 주셔야 되고요. 닦으실 때는 미온수로 닦으시고 그다음에 건조를 시킨 후에는 보습제를 발라주시는 것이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출 부위라면 자외선을 차단을 해주셔야 되고요. 선크림 같은 거 바르셔서 그 부위가 붉어지거나 헐거나 통증 같은 게 있으시면 방사선 조사 부위에 방사선 피부염이 생기셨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장루 부착 부위에 피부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원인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대변이 닿아서 이제 대변의 독성 때문에 피부가 손상된 게 원인일 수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피부 보호판 자체를 장루에 맞는 사이즈로 잘 잘라서 부착하는 것이 이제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호 필름이나 보호 연고를 쓰시는 게 도움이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피부 보호판 부착 그 자체로 인해서 피부가 약해진 경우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이럴 때는 장루 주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미온수로 닦고 잘 건조시켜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보호판에 알레르기가 생기는 경우를 들 수 있는데요. 이때는 그 보호판에 붙인 모양 그대로 홍반이 생기고 그 부위가 가렵고 진물이 날 수도 있는데, 이때는 그 보호판 자체 제품을 바꿔야 됩니다. 네, 이제 수족증후군이라는 항암 치료 후에 부작용이 있는데요. 이게 항암 치료 후에 생기는 피부과적 합병증 중에서 가장 흔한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손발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짐으로 장갑이나 양말, 그다음에 신발도 되게 푹신한 신발을 이용해서 자극이나 마찰, 압력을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겠고요. 좀 통증이 많이 심할 경우에는 짧게 얼음찜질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고, 치료가 종료가 되면 대신 2주에서 4주 후 정도에 이제 호전이 되니까 그때 치료 종료를 좀 기다려 주시는 게 좋겠고요. 네. 수술한 후에 이제 이 봉합 부위가 실밥을 뽑기 전까지 조금씩 이제 살살 가려운 건 원래 정상적인 현상인데요. 근데 이제 실밥을 뽑고 한참 지난 후에도 가렵다면 그 흉터가 비후성 흉터나 켈로이드가 됐을 가능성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비후성 흉터는 절개하고 봉합한 부위가 살짝 부풀어 오르는 정도지만요. 켈로이드는 원래 절개 부위 이상으로, 그러니까 생긴 흉터보다 더 크게 흉터가 생성되면서 가려움증이나 통증을 동반하고 이렇게 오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초기에 약물을 흉터 부위에 주사하거나 다른 수술적 방법 등으로 진행을 막고 증상을 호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치료 도중에 두피염증이 심하거나 2차 감염이 있었을 경우에는 흉터성 탈모가 생기셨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흉터에는 모발이 나지가 않기 때문에 탈모가 영구적으로 지속이 되게 되는데요. 그 부위가 흉터 특유의 이제 매끈하고 반짝반짝한 살결이 보일 경우에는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는 굉장히 드문 부작용이어서 대개는 이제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치료 종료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지나면 회복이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회복이 좀 더딜 경우에는 뿌리는 약물을 좀 부가적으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모발 영양제는 모발 구성 성분, 이제 비오틴 그런 것들이 함유된 것인데 치료제는 아니지만 복용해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항암 치료 후나 아니면 일상생활에서도 면역력이 떨어지는 경우들, 과로하시거나 이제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가 굉장히 컸을 경우에 대상포진 같은 그런 합병증이 잘 올 수 있는데요. 대상포진은 어렸을 때 수두를 앓거나 수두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온 후에 몸에 계속 살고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면 재활성화되는 그런 질환입니다. 대상포진 치료 전 기간이 오래 될수록 합병증이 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빠르게 의심하는 게, 그리고 빠르게 진단받고 치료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처음에 증상이 생긴 후에 한 3일 정도 안에 빨리 치료를 해야 합병증이 가장 적다고 해서, 대상이라는 게 띠 모양이라는 뜻이거든요. 몸을 절반으로 나눠서 한쪽에 띠 모양으로 이렇게 약간 발적이 올라오거나 물집이 생기면서 가려움증이나 통증이 선행을 하면서 그런 증상이 생겼을 때 이게 대상포진인 것 같다고 빨리 의심을 하고 진단을 받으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네. 암 치료가 끝나신 후에도 이제 일상생활의 복귀라든지 이제 다른 여러 가지 문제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은데요. 저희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를 통해서 여러 어려움과 고민들에 대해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저희에게 질문이나 도움을 요청하시면 언제든지 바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